딱 생긴 거 보면은 이제 어디선가 많이 본 거 같은. 근데 얘 여자예요? 근데 <laughs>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어? <laughs> 이야, 이야 씨. <laughs> 에네스. 사실 남캐는 좆도 관심 없고요. 그냥 마트리 가넷 이런 거 있잖아. 이거 그냥 딱 잡고 팍 내리면 씨. 네. 마트리 이안. 이안은 그래도 꽁꽁 싸맸네. 음. 노보생 펠릭스. 음. 아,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살이 이제 살 끼는 건 기본인가봐. 이게 사람들이 기본으로 다 아네. 역시 신사분들. 이야. 수험생 혜진 진짜 수험생같이 생겨졌네 이제. 근데 이 족같은 족경은 아직도 언제 언제 치우는 거임? 이거 그거 아니야? 야벅지 슈린? 어제랑 방제가 똑같다고요? 아 진짜? 아닌데 나 바꿨는데? 잠깐만요. 이 새끼 때문에 <laughs> 바꾸고 싶은데 이 새끼가. 야 이 새끼야! 어 잠만, 빈대가 어... 음, 이, 어? 이거 가라고요? 야 이거 맞아? 아 모르겠다. 아닌 것 같은데? 아 아니잖아!
いい流れ。
왜 이렇게 toxic하냐고요? 아니 toxic한 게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욕을. 아니 이게 toxic한 게 아니라요. 어? 씨발 일방적으로 때려놓고 나한테 그 개질하니까 내가 화를 낸 거지.
먹을 거 없냐? 먹을 거 없냐?
없어! 아 진짜.
禁止検査が決まった。
님아 진정해. 왜 그래 나한테. 억까야 그거 씨발. 아니 말이 되는 걸로 억까를 해. 정가만 하라고 정가만. 봐봐 이 씨방새야. 이것도 내가. 뭐야 유스티티 왜 안 죽었어? 이것도 내가 못한 거야!
最後まで揺らがなければ。
머리가 뜨거워. 그럼 좀 쉬어 개새. 어! 뭐하는 새끼야 저거. 아 얘네 템. 야야야야 빼자 빼자. 어, 야 이거를 하려고?
흠, 빼지도 못하는군.
받아들여.
그럼 어떡하라고. 사출당하냐고.
セーフゾ ーンが
value 차이 나는데 생각을 해. 니가 개처 못해 그냥. 어? 너 자아 갖지마. 너 재능 없어. 아, 그냥 레니나 하지 씹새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セーフゾーンが減っている。
아니 근데 레니 하는 애들 막 분내나고 귀여운데 왜 얘만, 얘는 왜 이렇게 표독해요? 좀 바꿔주세요. 나 얘 싫어.
焦りは間違いを呼ぶの。
넌 따봉 안 줄 거야. 어어어 어, 안녕하세요.
生き残っ
저도 밥 만들면 안 될까요? 아, 나도 밥 만들게 해줘잉. 에라이 쌍놈의 새끼. 어? 아, 나도 밥 좀 만들자. 너만 밥 만들고. 이씨, 일로와 일로와 차렷. 뭘 스탑이야 이 새끼야. 네가 먼저 때려놓고? 일로와 차렷 차렷. 이씨, 밥, 밥 만든다니까 이 새끼야. 밥. 그냥 바로 황금 오메가다 이 자식아. 그냥 갈 길 가주면. 아씨. <laughs> 아, 저 밥, <laughs> 저 밥 좀, 밥 좀 만들게 해주세요. 아, 씨발. 아, 누구세요?
가정이 있었다는 말이구나.
어? 안녕하세요? 아, 뭐야 이건. 히스님 여기에요, 여기. 히스님 여기라니까요? 히스님. 아, <laughs> 엥? 레전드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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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봐줘. 어, 너는 보지마, 너는 보지마. 어, 어.
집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 서두를 필요 없어요.
아이고, 캐치가 느렸다. 붕.
반격 시작이에요.
붕 뜨는 기분 어때, 카티아야? 야, 우리 카티아 좋겠다.
いい流 れにそろそろ現れるだろうね。
자이로드롭도 타고. 자, 사운드를 음미하면서 가. 그렇지, 이렇게 사운드를 음미하면서 가면 대부분 성공한다는 거임. 아, 나이스. 그냥 이런 거 냅다 내가 먼저 거리면 됨. 어? 잠깐만.
난 더 이상
아, 따따따따, 자, 시체 갈아볼까요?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
먼저
잠깐 거리를 시키죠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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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그냥 풀 업그레이드나 하죠.
이제 시작이에요.
굴이라는 좋은 말 냅두고 풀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니. 얀얀야나.
이럴 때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
아 그래 그래 아이솔아 일로 오렴.
갈게요.
너 골로 가도 죽잖아.
인생은 순리야.
어 잘가.
죽는 순간까지 이어지는 거지.
운전. 그냥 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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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얀 얀 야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어?
승리자가 있다면
어? 속보 다 일로 옴. 어?
잠깐 거리를 시키죠. 視界を確保しなければならない。
<laughs> 잘 가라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빠져나가자.
여행 중에도 잘 챙겨가요.
설마 이것도
방해도 방해돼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걱정 마세요.
각오해. 감정에 몸을 맡기면 그렇게 되는 거야.
귀찮게 굴지 마요.
어우 야 마이 찔겨.
귀찮게 굴지 마요. 저리 가요.
얀 판단이 맞았네.
클리어.
Nice.
이리
지지.
당연한 결과일 뿐이야.
어우 쉣. 어우 잠깐만. 어우 어우 야 어우 미안합니다. 어우. 흠.
네.
Adiós. Adiós. 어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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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꺼지셔. 너도 꺼지셔. <laughs>
最後まで揺らがなけれ ば。
어, 씨발! 뭐야, 이거 우리 팀 아니었어? 쇼타솔은 역시 무슨 소리니? 그냥 아이솔은 잘하는 새끼, 상대 화나게 하는 건 잘하는 새끼, 지금 엉덩이가 간지러운 새끼. 아우 씨발.
禁止区域が決まったの。 길을 내드리겠습니다.
씨발 열어!
大丈夫だと思う。
아!
아! <laughs>
も乗り越えたね。
피 채우고 해, 피 채우고.
乗り越えたね。大丈夫だと油断した瞬間に全てが崩れるかもしれない。こういう構図なら戦 略が必要ね。
어, 잠만! 나이스.
もう逃げ場。
아, 존나 아파. 잠깐만.
상대를 알아야
와, 씨발, 이게. <laughs>
チャンスを逃した
야, 이게 삼원딜이 안 된다. 빡세다. 아, 이게 세계의 태양은 막공구에서 진짜 못 이깁니다. 어쩔 수가 없어. 너네 고된 여정? 오케이, 인정하마. 너네 이겨. 너네 우승해라. 내가 졌다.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.